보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사람들이 핑계라는 걸 잘 대야 안 돼요. 우리말에 핑계 없는 무덤 없다 이러지. 그죠? 핑계 없는. 처녀가 임신을 해도 할 말이 있대. 에? 사실 처녀가 임신하면 안 되잖아. 동정녀 성모 마리아 빼고는 처녀가 임신을 하면 돼, 안 돼? 안 돼. 응? 4살짜리 꼬맹이가 무더운 여름날 이게 지도를 그린 거야. 밤에 자다 오줌을 쌌어. 이게 도대체 이제 고민스러운 거잖아. 그러다가 엄마가 확 들어오니까 이 꼬마 녀석 하는 얘기가, 응? 엄마 방이 너무 더워가지고 땀이 전부, 응? 고추로 나온 것 같아. <laughs> 그 머리가 돌아가는 게 신기하지 않아? 요새 애가 아니야. 응? 이게 보통 사람들이 넘어지면 뭐를 탓해? 돌뿌리를 탓해. 근데 돌뿌리가 없네. 그럼 비탈을 탓하는 거야. 에? 뭐가 비탈길이 생겼나? 비탈길이 없으면 뭐래? 지가 신고 있는 신발을 탓하는 거야. 그러니까 끝까지 뭐야? 에? 내 탓은 없어. 남의 탓이다 이게. 왜 이런 사고방식으로 살았겠어요? 어릴 때부터 여러분들의 부모들이 그렇게 가르쳤어. 여러분 새끼들, 손주들도 그렇게 가르쳐서 안 가르쳤어? 애가 막 가다가 에? 딱 넘어졌어. 그럼 애가 뭐라 그래? 돌뿌리 가리키면서 주식기 때문에 내가 넘어졌다고 손가락질 이렇게 하면서 울어 안 울어? 그런 거 많이 보던 장면 아니야? 에? 그럼 뭐라 그래? 엄마가 와서 돌멩이 <laughs> 봐! 다 했던 짓이야. 이 했던 짓이라는 게 부모가 했던 짓을 그대로 따라하는 거거든. 에? 그러니까 돌멩이를 떼끼놈 떼끼놈 하면서 돌멩이를 혼내주면 그제서 이놈은 기분이 좋은 거야. 주식기 때문에 내가 넘어져 저 새끼 혼났으니까 내가 기분이 그제서 울음이 그쳐. 그럼 혼내지 않으면 계속 울을 건데 혼내는 걸 보니까 분풀이가 됐으니까 이제 울음을 더 울 이유가 있어 없어? 그럼 이게 아파서 우는 거야? 저 탓을 하기 억울해서 우는 거야? <laughs> 억울해서 우는 거야? 참, 이 어릴 때부터 여러분들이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습관이야. 그냥 자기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이런 사고방식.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아이들에게도 강화시키는 거죠. 뭘 하려면 네 탓이 아니라 남의 탓을 하는데 이렇게 하는 거야. 어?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가르쳐 안 가르쳐? 그러니까 이렇게 크다 보니까 사람 사고방식이 어떻게 돼?
뭔 일에 있어서 책임을 질라 그래, 안 질라 그래? 안 질라 그래. 어른이 돼서도 뭐예요? 반복을 하더라 이게요. 예? 그 산스크리트라 그러나? 그 말에 카르마라는 단어가 있어. 카르마. 카르마가 뭐예요? 그치? 전생의 업보를 얘기하는 거야. 이생애가 아니라 전생의 업보를 이게 통틀어서 카르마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힌두교나 불교에서 주로 이런 말을 많이 쓰죠. 뭐라 그래? 내가 모든 일을 하다가 사업을 하다 잘 안 됐어. 그럼 뭐래? 내가 전생에 무슨 나를 팔아먹었나 말이야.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어? 이런 생각 해야 안 해. 내가 무슨 일 하는데 뭐 더럽게 안 풀려 그러면 뭐해? 내가 전생에 뭐 죄를 많이 졌나? 이런 핑계를 여러분이 대야 안 돼. 나의 능력이나 어떤 그 내 잘못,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꼭 전생을 끌어들여서라도 내 잘못이 아니다 이거요. 우리나라 사람이든 어느 나라 사람이든 어떤 이 자기의 잘못, 자기의 어떤 한계점을 인정하고 드러낸다는 것은 이게 쉬워 안 쉬워요? 여러분 암에 걸렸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암 진단을 받았을 때 뭔 생각을 해? 도대체 내가 무슨 죄를 졌길래, 내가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길래 신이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느냐 이거요. 이렇게 탓했어요, 안 했어요? 왜 하필이면 내가냐 이거요. 저 새끼는 나보다 더 나쁘게 사는 것 같은데 왜 하필이면 나한테 이런 암이란 고통을 주느냐 이거요. 나는 먹고 살려 열심히 노력한 것밖에 없는데 지금 뭐 하고 있어? 변명하고 있잖아. 핑계대고 있는 거죠. 핑계, 변명 똑같은 얘기야. 탓 똑같은 얘기야. 핑계 이꼬로 탓 이꼬로 변명이야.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런 그 암에 걸렸을 때 여러분들이 그때부터 어떤 사람은 저한테 대놓고 해. 내가 암에 걸린 건 바로 그놈 때문입니다 하고 얘기를 해. 어느 그 심리학자가 그 조사한 내용이 있다고 그래요. 그 사람들이 공통된 그 성공을 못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완벽한 핑계거리를 갖고 있더라. 그냥 대충이 아니라 완벽한 핑계거리를 갖고 있대. 이 핑계거리가 뭐야? 저 새끼 때문에 내가 이러이러했기 때문에 기승전결이 돼 있는 거야. 이렇기 때문에 내가 이런 일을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확실한 그 이유, 핑계를 대더라 이게. 그리고 두 번째가 뭐예요? 그 핑계거리가 정말로 논리적이고 이성적이더라. 에? 논리적 이성적이래. 그래서 그것이 확실하다는 거야. 내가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성공을 못한 이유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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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때문에 그렇다.
근데 결론이 뭐냐? 그 어떤 확실한 핑계도 어떻게 돼? 결코 행복해질 수 없더라. 예? 어떤 핑계도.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꿈을 이룰 수가 없더라. 지가 바라는 것이 결코 이루어질 수 없더라. 그러니까 그 핑계가 확실하면 확실할수록 자기는 뭐야? 실패자, 낙오자. 이걸로 끝나버린 거예요. 그냥 끝나버린 거예요. 원래는 그거를 반대하는 말이 뭐 있어요? 예? 실패는 뭐예요? 성공의 어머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 이게요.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씨 그때 뭐뭐 이렇게 했었으면 하는 얘기를 많이 해야 하네요. 예? 우리 집이 정말 금수저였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예? 내가 사업을 시작할 때 돈만 좀 많이 부모님들이 잘 살아서 돈을 좀 많이 물려줬으면 어떻게 이렇게 됐었을 건데 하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죠. 애들은 그러네요. 부모가 다 있어. 근데 부모를 탓해 지금도. 근데 어떤 애들은 부모가 어떤 사고에서 다 돌아가신 분들이야. 그 애 어릴 때부터 애들이 혼자 사는 거예요. 여리 눈치 보고 저리 눈치 보고 얹혀 살면서 어른이 되어서 사는 애가 너무 반듯한 거야. 또 죽기 살기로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나름 노력을 해서 성공을 한 거야. 그런 애들도 있잖아. 그죠? 근데 어떤 애들은 부모가 다 끝까지 뒷받침 해주는데도 부모가 좀 더 뒷받침 해줬으면 내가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살진 않았을 거라는 핑계를 대한대. 되더라 이게. 이놈의 핑계는 끝이 없어. 예? 그렇게 여러분이 정성을 기울여주고 노력을 퍼부어줘도 자식들은 부모의 공을 알아 몰라? 여러분 자식 중에 여러분 나름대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뒷받침해줬어 안 해줬어? 어떤 부모는 사실 자기 노후도 없어. 어떻게 될지도 불투명해. 근데 이놈의 새끼들은 끝까지 지 사정만 뭐 요번 명절와서 또 뭐 좀 보태달라는 소리 한 새끼 있어? 손 내려. 손 들지 마. 에? 이런 인간의 삶이 끊임없이 어떤 자기의 불성실이나, 에? 자기의 노력에 어떤 이런 부족함은 생각 안 하고 끝까지 핑계를 대는 게 그래야 속이 편한 것 같으니 그렇게 하더라 이게. 근데 그런 핑계라는 게 사실은 뭐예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무 의미가 없어. 결론도 없고 좋은 열매라는 게 있어요, 없어요? 예? 사실 이렇게 핑계를 대는 이유가 누구 탓인 것 같아? 가장 근본적으로 따지면 마귀 새끼 탓이야. 나도 또 마귀 하는 짓 또 하고 있는 거야, 나도. 원래 첫 인간 아담과 하와가 남 탓하는 게 이게 사실은 어디서 나온 거예요? 악에서 나온 거야. 핑계, 변명, 탓하는 건 전부 악에서 나온 거야. 원래 인간들은 남의 탓이라고 하는 건 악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악을 몰랐을 때는 남의 탓이라는 게 없었어요. 근데 마귀 했던 첫 죄가 뭐예요? 인간들의 수호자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내가 왜 인간들의 수호자가 돼야 돼? 저 벌레만도 못한 놈들, 그럴 밖에 차라리 하나님 내쫓고 우리 식대로 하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반기를 들었다 지옥 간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지옥 가서 한 일이 뭐예요? 제일 첫 번째 한 것이 마귀 탓이라고 그랬잖아. 아니, 인간 탓이라. 인간 얘기만 안 나왔어도 우리가 막 지옥에 갈 일이 없었다 이거야. 아, 인간은 존재하지도 않았어. 근데 벌써 탓을 하더라. 그랬더니 하나님이 누가 너에게 선악과를 따먹으라 했느냐 했더니 아담이 바로 뭐야? 이브가 당신이 짝지어진 하와가 따먹어주길래 먹었습니다. 또 하와는 뭐라 그래? 저 뱀이 꼬셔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탓을 하잖아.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라면 끝났을 것을 어떻게 돼? 계속 탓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마귀가 처음 저질렀던 죄 씨앗이야. 이것을 인간 몸 안에, 영의 몸 안에, 유전정보 안에 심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애기들이 태어나자마자 누가 가르쳐줬어? 돌뿔에 넘어지라고 넘어졌을 때는 저 돌멩이 탓하라고 가르쳐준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데도 이 짓 하잖아. 저것 때문에 내가 이래 됐다 이거예요. 참, 그러니 근본적으로 따지면 뭐예요? 마귀 새끼들이 심어놓은 악의 씨앗이야. 이렇게 우리가 탓, 핑계 이런 탓을 하게 되는 이유들이 바로 마귀가 심어놓은 그 씨앗이, 예? 그런 탓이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뭐예요? 우리의 자유의지의 박약, 자유의지 박약이야. 인간이 오죽하면 작심삼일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아무리 뭘 하려고 해도 2박 3일 지나면 내가 언제 그랬지? 또 그냥 원래대로 넘어가. 이런 작심삼일한 그 뜻이 자기 자유의지가 강하다는 뜻이야, 약하다는 뜻이야? 약하다는 뜻이야. 약하다는 뜻. 그래서 막 이 탓을 하게 되는 세 번째 원인이 바로 부족한 게 뭐예요? 남의 탓을 하게 되는 자신의 자유의지의 박약으로 인한 거기 때문에 내가 부족하다는 걸, 불완전하다는 걸 알아 몰라? 아는 거예요. 자유의지 박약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뭐를 했어야 돼? 은총을 청했어야 되는 거예요. 은총은 청하지 않고 맨날 결심만 하다 보니까 자유의지 박약이 되고 2박 3일 작심삼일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작심삼일이 되면 아씨 내가 그래도 더 열심히 해야지 이게 되는 것이 아니라 에라 모르겠다 때려쳐. 난 어차피 틀린 놈이야. 안 되는 놈이야. 이렇게 주저앉고 말더라 이거예요. 이게 뭐가 빠진 거예요? 은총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께서 인간을 불완전하게 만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의지박약에다 악이 심어놓은 씨앗 때문에, 예? 자기 탓이 내 탓이 아니라 남의 탓을 이런 성향이 악으로 기울어지는 성향 때문에 하느님께서 늘상 뭐를 청해야 된다고? 축복을 청해야 된다 하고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 성모님께서 반할 때마다 끊임없이 하는 게 뭐야? 딱 하나야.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라. 왜? 우리의 의지가 너무나 나약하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우리의 나약한 의지를 완전함으로 채워주지 않으면 결코 어떻게 돼? 이 나약함을 줄여나갈 수가 없어. 그래서 늘상 기도하는 사람은 뭐예요? 10번, 한 달에 10번씩 딴짓, 어? 남을 씻고 욕하다가 자꾸 반복하더라도 어떻게 돼? 고백성서 보고 축복청원 한 번 기도했다가서 완벽하게 싹 없어져? 그건 아니죠. 10번이 9번 되고 9번이 8번, 7번, 6번으로 줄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 완전으로 향해서 나아가도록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완전하게 나아가려 노력하는 사람은, 다른 말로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은 탓을 많이 해? 내 탓이요 한단 말이에요. 내 탓을 할 수밖에 없어. 왜? 그게 고백이거든. 나의 불완전함을 하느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의 참 모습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느님께 저 부족하니까 축복 좀 내려주십시오 하는 이 고백이에요. 내 탓이 신앙 고백이에요. 신앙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참으로 또 어려운 거야. 누가 여러분이 나보고 강론 좀 제대로 하면 안 돼요? 라고 해봐. 그럼 내가 뭐라고 했어? 네가 나와서 해봐. 그럼 지는 또 잘하겠어? 하겠어? 못하겠어? 못하겠어. 그게. 예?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는 지금 현재 그 모습은 최선을 다했고 제일 잘하는 모습이다. 이걸 인정해주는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이걸 안 되기 때문에 항상 깔아뭉개려고 그래. 지가 하라면 못해. 예? 지도 못하는 게 남을 또 평가를 잘해. 그게 뭐예요? 언제든지 핑계거리를 잘 댈 수 있는 사람 밑바탕에 깔려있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어요? 다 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남을 칭찬하게 인색하게 하고 칭찬에 인색한 사람들이 있죠. 남이 하는 꼴을 배알이 틀려서 못 보는 사람, 질투, 시기, 욕심이 많은 사람, 이런 사람들은 핑계거리가 늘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은 꼭 그러면 신앙심도 없는 인간들이에요. 안 겨? 이런 것을 스스로 고백할 줄 알 때, 예? 여러분이 핑계거리, 탓하는 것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 아시겠어요?
네.
남의 탓 말고 내 탓이오를 고백하자. 아멘.
아멘.